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고 싶으시면 주변에 계시는 행정사님이나 법무사님 또는 변호사님께 찾아가서 들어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정광위님, 제가 작년 추석 때 운전면허 취소당했는데요. 이제 법정에서 왔는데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무슨 구제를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면허 구제라면 불가능합니다. 면허 구제는요, 원칙적으로는 취소결정 통지서 받고 90일인데 취소결정 통지서가 뭔지도 잘 모르시고 대부분이, 그 다음에 그게 왔는지도 모르는 분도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경찰서 출석해서 임시면허증 받은 날부터 90일 안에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업무를 한 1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좋은 건 아니에요. 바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기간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뭐 90일 이후에 오겠습니다. 저는 그분들 못한다고 봐요. 결국에는. 그런 생각이면은 처음부터 못하고요. 근데 정강희님은 추석 때 운전면허 취소를 당했으면 못합니다. 이거는 지났어요, 기간이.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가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